서울 동부구치소에서 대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동부구치소 집단 감염으로 297명이 추가 확진돼.
수용자들이 직원에 대한 적대감이 매우 강했습니다. 쓰레기나 오물을 계속해서 던져댔고요. 저희도 굉장히 근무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고.
확진자 물건들을 다 같이 들러붙어가지고 하루 종일 했던 것 같습니다. 몸이 힘든 건 참을 수 있었는데 확진자가 많이 생기다 보니 허탈감과 그런 심리적 부담감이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관련 누적 확진자가 748명.
경북 청송에 있는 교도소로 이송됐습니다.
처음 우리 그 경북 북부 2교도소로 수용자를 수백 명 받는다 하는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아주 거셌습니다.
사전에 협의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통보하는 거 아니야. 내 광덕 이주 사는데 주민들 전체 이주시켜놓고 받으라고.
중도면사무소에서 공청회를 1차를 거치고 주민들의 그 요구에 대해 가지고 우리 법무부에서 약속을 그래 했습니다. 더 이상 추가 확진자를 받지 않는다. 그 안에서 근무하고 나오는 교도관들에 대해서 재감염이 되지 않도록 철저히 대책을 수립해달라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저 이래 목이 메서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나한테는 첫째도 둘째도 마지막도 여러분들 감염된 그런 게 한 건도 없이 무사히 빠져나오는 것이 내 목적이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법무부는 전국 교정시설의 코로나 확진 수용자가 지난 5일을 끝으로 전원 격리 해제 조치됐다고 밝혔습니다.
장관님 보신 요 거실에도 실제 우리 코로나 확진 수용자가 수용되어 있었던 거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북부 이교도소의 소장님 이하 여러 직원들 덕분으로 이번 동부구치소 사태를 잘 극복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점에 대해서 정말 잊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청송 군민들이 역시 나중에 이분들을 멀리하지 않고 격려해 주셔서 큰 도움을 얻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